안녕하세요. 저는 구글 이노베이터 열정 김선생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zep 사용법을 유튜브에 영상으로 올린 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어, 그동안 많은 업데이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업데이트도 소개해 드리면서 사용법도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zep에서 이 방을 만드실 때는요, 그 전에 에셋 스토어로 먼저 가십시오. 여기에 계속적으로 맵과 오브젝트와 그리고 앱, 심지어 미니게임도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선생님께서 수동으로 다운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지금 미니게임에 보면 멈추면 죽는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직 무료입니다. 이때 선생님께서 이제 사용이라든가 이 구매를 눌러주셔서 이제 선생님께로 가져오셔야 됩니다. 요렇게 먼저 한번 이 앱에서도 지금 주먹 바꾸기, 슬라임 세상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런 것도 지금 다 무료이기 때문에 일단 다운을 다 받아두십시오. 오브젝트도 지금 무료로 많은 오브젝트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걸 다운 받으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이 스페이스 나가기라고 되어 있죠. Z 하면. 근데 이게 바로 나가는 게 아닙니다. 한 번 더 눌러주셔야 되고요. 여기서는 가이드가 있다는 걸 꼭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지라는 것은 중요한 부분들을 공지로 알려두면 됩니다. 뭐 수업하실 때는 수업 목표라든가 알림사항들입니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맵 에디터 부분이고 선생님께서 이 맵에 필요한 부분들을 바닥부터 타일 효과까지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이제 그 제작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채널 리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원 랭킹이 있습니다. 여기 zem이라고 이 zep에서 통용되는 그런 또 화폐가 만들어졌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설정도 중요합니다. 자, 설정을 제가 zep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 두 개를 꽂으라. 그리고 제가 zep을 교육용으로 쓰기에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이 스페이스에 대한 설정, 유저에 대한 설정을 굉장히 아주 유연하게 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먼저 사용자 부분, 오디오, 비디오와 기타 설정이 있고요. 호스트 가라 부분은 이제 맵 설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제 수업을 할 때 특히 채팅 같은 거 굉장히 방해될 때가 있거든요. 요런 것들 금지시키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서 채팅 기록 다운로드 하는 거, 요런 것들 나중에 출석 관리라든가 이제 문제 요런 거 냈을 때 학생들이 답을 볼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스페이스 보안과 유저 권한 관리, 요런 것들 굉장히 수업할 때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도 맵 에디터로 갈 수 있는 게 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미니게임, 요거를 딱 보는 순간 내가 느꼈던 게, 아, 이 zep은 미니게임을 굉장히 지금 이 메뉴를 앞에 딱 돋보이게 만들었잖아요. 첫 번째 페이지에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아까 그 첫 번째 에셋 스토어에서 다운받은 것들, 복싱 결투, 멈추면 죽는다, 이런 것들 제가 바로 이게 따로 설치하셔야 됩니다. 또 거기서 하지 않으시면 여기서 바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클릭하셔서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앱 다운받았잖아요. 여기서 보시면 제가 다운받은 건 요 세 가지입니다. 누를 때마다 이렇게 그 왼쪽에 보이죠? 설치가 되고요. 이 빠른 이동과 일정은 요거는 자동으로 디폴트로 주어집니다. 자, 여기서 또다시 또 스토어 앱에 가서 또 다운로드 받도록 친절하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요. 여기에서 선택을 하면은 자, 슬라임, 저희 아바타가 슬라임으로 바뀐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채널들 나오고 주먹을 고르세요라고 해놔 재밌는가 볼까요? 범고래 한번 눌려보겠습니다. Z. 자, 보이시죠? Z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 중간 메뉴를 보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보시면 채팅창 보이시고 똑같습니다. 화면 공유 방법. 자, 화면만 공유하기, 오디오 그리고 공유하기, 미디어 추가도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아주 필요한 것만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있던 그 미니 게임 부분이 이쪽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또 우리가 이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에서 리액션 부분도 지금 요렇게 지금 요렇게 찌르기 부분, 요렇게 리액션 부분도 아주 좀 정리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요. 자, 프레임 정리하는 부분들, 그리고 자, 유저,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유저들 보는 거, 그 다음에 아바타를 클릭하시면 여기에서 아바타 꾸미기 가능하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이제 그 가상화폐죠. NFT 지갑을 연결한 부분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내려오면 이제 호스트 메뉴라고 해가지고 아까 그 보셨던 그 메뉴가 다시 한 번 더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초대하기를 누르시면은 이제 초대 링크 복사기가 있고 비밀번호 변경하기와 방 초대 코드 번호가 있습니다. 요 초대 코드 번호는 어디서 필요하냐면 휴대폰에서 이 zep의 그 앱을 통해서 들어올 때 필요합니다. 자, 이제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요 맵 에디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 에디터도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먼저 여기 설치할 수 있는 건 다섯 가지입니다. 바닥, 벽, 오브젝트, 상단 오브젝트, 타일 효과는 여기에서 설치를 하고요. 공통적으로 설치할 때는 도장, 지우개, 이동할 때 화살표, 복사하기, 스포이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되돌리기 기능 아주 편하죠. 뭐 지우개 할 때 지우기보다는 되돌리기가 좋고요. 맵 크기 조정하는 거 있습니다. 자, 넓게 또 하실 수 있고 도장 크기 조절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요. 지금 키보드 단축키가 보이고 있고요. 여기 이제 스페이스 설정 이 부분에 있습니다. 하시면은 이제 여기에서 유저들을 초대한다거나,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름을 바꾼다거나, 지금 이름을 바꾸게 되어 있죠. 썸네일 올리기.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스페이스 삭제하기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바로 스페이스 설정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인원수 제한도 됩니다. 이런 것도 괜찮죠, 그렇죠? 먼저 바닥 한번 설치 한번 해볼까요? 쫙 잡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바닥 설치할 때는 도장 크기 크게 하는 게 편합니다. 그죠? 이렇게 이 정도 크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벽 설치하면 여기서 좀 밝은 색깔 벽을 한번 해볼게요. 자, 도장 크기 조금 줄이고 요렇게. 자, 마찬가지로 아마 벽 설치하면 자동으로 이 벽이 impassable, 즉 통과가 되지 않는 효과가 주어질 겁니다. 자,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부분에서는 아까 오브젝트 다운을 많이 받아두시라고 했었잖아요. 자, 클래스룸 세트 한번 가볼게요. 이런 화초들 이렇게 설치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런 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거 한번 설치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 제가 오브젝트에 가까이 가는 순간 하트 모양이 생깁니다. 이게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이게 나중에 저희 즐겨찾기 목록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많이 필요하시고 저도 좋아하는 거 화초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추가해 놓으시고 즐겨찾기에서 바로바로 쓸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우개가 있습니다. 지우개 이렇게 지우시면 됩니다. 화살표는 잡고 이제 이동하시는 부분이고요. 이제 스포이드 기능이 참 좋습니다. 요걸 선택을 딱 하는 순간 오브젝트에 스포이드가 딱 생기죠. 그러면은 요 스포이드 생긴 요 부분을 얘를 선택을 하시고, 자, 보세요. 얘를 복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브젝트가 여러 개 있을 때 이 기능이 참 좋습니다. 다시 얘를 할 거면 이렇게 바로 스포이드 기능은 복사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제 상단 오브젝트로 가겠습니다. 상단 오브젝트는 말 그대로 이 아바타 위에 오브젝트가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캠핑 용품 세트가 있는데요. 여기에 요런 거 한번 설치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저장을 누를게요. 자, 플레이 한번 눌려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슬라임으로 변한 제가 있죠. 자, 지금 보시면 나머지 오브젝트들은 제가 그냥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요 두 개가 상단 오브젝트였죠. 상단을 보셨죠? 그쵸? 제가 위를 왔다 갔다 게 아니라 밑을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밑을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바로 상단 오브젝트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타일 효과로 가보겠습니다. 자, 통과 불가와 이제 통과하지 못하는 거, 이제 실재감을 주는 거고요. 스폰, 이제 처음 들어가는 위치. 그 다음에 포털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 포털과 지정 영역의 차이점은 포털은 아무튼 이동하는 부분이고요. 지정 영역은 여기 안에서 영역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지정 영역 한번 해볼까요? 자, 영역 이름. 영역 이름을 이제 제가 일 번이라고 한번 줘볼게요. 너비. 너비를 한 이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표시 이름, 뭐 시크릿 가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짠 하고 선택해 주세요. 지정 영역 일 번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또 굉장히 좋아진 게 포털 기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포털 기능 보면 스페이스 내 다른 맵으로 이동, 맵 지정 영역으로 이동. 그러니까 이제 스페이스 내 만약에 다른 맵으로 이동하실 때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맵의 개수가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저는 맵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럼 스페이스 내 다른 맵을 만들고 싶으시면 새 맵 추가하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숲속 비밀의 집 하나 넣어서 여기다가 숲속 비밀의 집 이렇게 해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보시면 이제 숲속 비밀의 집이 하나 만들어졌죠. 그죠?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밑에 클릭할게요. 얘가 지금 엔트리 처음 방이 된다는 건 메인 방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타일 효과에서 그러면 포털로 가서 이제 스페이스 내 다른 맵 이동 한번 해볼게요. 자, 숲속의 비밀의 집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비밀의 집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포털 오브젝트란 말이 뭐냐면 포털 오브젝트가 보이게 하면 이렇게 우리 소용돌이 같은 거 있잖아요. 자, 그런 거 저는 보이게 숨기게 해도 되고 보이게 해도 됩니다. 저는 그냥 보이게끔 할게요. 요렇게 한 상태에서 요렇게 이렇게 이것도 좋은 게 포털도 넓게 잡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많을 때는 넓게 잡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저장을 누르고요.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제 이번에는 이 그 포탈에서 지금 보시면, 자, 볼게요. 여기 포탈에서 지정 영역으로 가볼게요. 맵 지정 영역. 아까 있었잖아요. 지정 영역이 아까 우리가 지정 영역이 일 번이었죠. 일 번. 자, 일 번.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어, 시크릿 가든 어디 있지? 뭐, 그죠? 어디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이제 여기 이제 끝부분 요, 요런데, 요런데 한번 놔볼게요. 포털로. 그러면 저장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깔끔해졌죠. 예전에 이게 참 불편했었거든요. 아까 그 방 표시, 그 가는 통로 표시했고요. 자, 시크릿 가든이 어디 있을까요? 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서 이게 지정 영역이었습니다. 자, F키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 이 지정 영역 이쪽에 옮겨갔죠. 지금 보시면 지정 영역을 누르는 순간 이쪽 옮겨갔잖아요. 그 다음에 비밀의 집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죠? 가는 순간에 F키를 눌러 실행해라. 자, 그러면 아까 그 비밀의 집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여기에 타일 효과에 뭐 프라이빗 공간, 그리고 안에 그 모둠 같은 거 설정하는 거, 스포트라이트 공간 이런 것도 이렇게 설정해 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유튜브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게 선생님 아까 그 첫 화면에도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딱 들어갔을 때 아예 음악관처럼 다 꾸미는 거 있죠. 뭐 음악 시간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음악실로, 음악 감상실에서 들어가면 바로 보이게끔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유튜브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자, 유알엘은 검색이 안 됩니다. 여기서 따로 유튜브 가져오셔야 됩니다. 그럼 저는 저의 영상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공유 눌러서 가져와서 유튜브 넣어보겠습니다. 넣고요. 여기서 저는 보니까 크기가 너무 작아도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오, 한 여기서 삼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생 버튼 눌려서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여기서 이 유튜브를 여기다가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여기 설치했습니다. 저장, 플레이. 자, 이렇게요. 지금 요 정도 크기가 오, 삼 정도입니다. 그럼 선생님께서 요런 데 쭉 음악 감상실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선택해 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확대 가능하고요. 자, 유튜브로도 이렇게 클릭하면 유튜브로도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또 이제 뭐 웹 링크라든가 배경음악들이 있고요. 요거 하나 보고 갈게요. 우리 오브젝트 가시면은 오브젝트 설정 부분 가볼게요. 참 좋죠. 오브젝트 이름 표시, 말풍선 표시. 그 다음에 이 웹사이트를 넣을 때도 이게 새 탭은 완전히 새롭게 이렇게 탭이 열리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제 그 새 탭 말고 그 다음에 팝업은 요 안에서 열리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오브젝트 설정에 텍스트 팝업, 이 저는 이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비밀번호 입력 팝업. 비밀번호를 하고 난 다음에 이게 되게 재밌어요. 오브젝트 사라지기. 그러니까 오브젝트가 하나씩 사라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개인에게만 사라지기가 있거든요. 이 차이점은 뭐냐면 오브젝트 사라지기라면 팀 학습으로 굉장히 좋겠죠. 모든 별로 넣어서 여기에서 이제 학생들이 활동을 할 때마다 하나씩 사라져서 이거를 이제 완전히 없도록 만드는 거죠. 텍스트 팝업, 너는 틀렸다, 뭐 이런 식으로 이미지 팝업 웃긴 거 넣을 수 있겠죠. 이게 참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 그리고 요 정도로 지금 보시면 거의 이제 이 zep의 그러한 업데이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 그러면 또 이제 조금 이 zep에서 조금 불편한 부분도 사실은 좀 보이는 게 아직까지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제 오디오 공유를 할 때 목소리와 함께 들리지 않는 부분들, 요런 것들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 부분도 아마 업데이트가 되어질 것 같고요. 그쵸? 하지만 이 zep의 업데이트는 정말로 항상 사용자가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 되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이제 메타마스크라든가 그 다음에 카이카스 같은 이런 그 NFT 지갑과도 연동이 되는 걸 보면 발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